저는 보수라는 말 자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그러니까 보수라는 건 지키겠다는 거 아닙니까? 나쁜 걸 지키는 것은 나쁜 보수죠. 좋은 걸 지키는 것은 좋은 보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정치권에서 얘기하는 보수라고 하는 것은 나쁜 것을 지키겠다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것을 지키겠다는 것. 구체적으로 말하면 헌법 가치를 지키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헌법 질서를 지키겠다는 것이 보수고, 정치적인 개념으로 말할 때 그걸 통상 쓰는 보수와 진보를 말한다면 헌법을 바꾸겠다는 것이 진보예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본래 좌파 우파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바꿔보겠다는 것이 좌파고 지키겠다고 하는 것이 우파인데, 우파가 지키려고 그러는 것은 기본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지금으로 말하면 헌법을 지키겠다는 거죠. 이제 옛날에 1790년대 이때 이제 그 혁명이 있을 때, 이럴 때는 뭐 이를테면 혁명 세력들은 이 왕정을 이제 바꾸겠다는 거였죠. 그리고 또 그 보수 세력들은 왕정을 지키겠다는 것이고. 근데 이제 지금으로 보면 뭐가 그 더 나은 가치였나 이런 거 생각해 보면 이렇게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나는 보수라고 하는 것이 바른 보수는 참 좋은 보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좌파의 프레임에 아까 말한 대로 프레임에 씌워져 가지고 보수 그러면 꼴통 보수를 보수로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이미 이제 네이밍이 돼 있기 때문에 나는 사실은 보수라는 말은 거의 안 씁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영상이나 이런 데서 내가 말하는 걸 좀 들어보면 저는 보수라는 말을 쓰질 않습니다. 제가 그 대신 쓰는 말은 자유우파라는 말을 써요. 그러니까 이미 네이밍이 된 그 말을 가지고 자꾸 설명을 하려고 그러면 한마디로 꼴통 보수라고 하는 말로 공격받은 것을 설명하려고 그러면 아까 지금 내가 한 3, 4분 설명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바꾸고 우리 그 가치로 들어가면 우리는 자유를 지향하는 우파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 아까 우리 What's your name? 구자홍 아마 저 그 유튜버로 아주 유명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네이밍을 좀 우리가 잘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할 것 같고요. 우리가 네이밍을 잘못해가지고 잃어버린 좋은 가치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내 목표는 사실은 보수라는 이름을 우리가 다시 찾아오는 것이 목표입니다. 근데 나는 지금 보수라는 말을 쓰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잘못된 네이밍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여기 젊은 여러분들이 변화해가는 그런 과정에서 나는 결국 참보수는 좋은 보수구나, 꼴통 보수가 보수가 아니구나, 이렇게 만들어진다면 이제는 우리가 정말 좋은, 뭐 신보수라는 말도 하고 뭐 그러잖아요. 그래서 나는 우리의 좋은 가치를 지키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약간의 전략적인 변화가 필요하다. 근데 지금 계속 우리가 보수가 좋다고 하고 진짜 보수 좋다고 말을 해봐야 안 먹히기 때문에 지금 나는 그렇게 이름을 바꾸고 있다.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하여튼 여러분들 보니까 내가 힘이 납니다. 왜냐하면 젊은이들은 옛날로 말하는 전부 우리 진보, 과거의 진보를 지향하는 사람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 오늘 여기 보니까 정말 새 세상이 오는 것 같아서 아주 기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